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 월요일의 오늘 은혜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한 마음으로 바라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지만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그 사실을 상기하면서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우리 함께 찬송하시면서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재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에 있지 아니하니라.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자기 형이 받은 유산을 자기와 나누라고 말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아, 율법에 의하면 유산을 상속할 때 장자에게만은 두 배를 주도록 규정되어 있거든요. 아, 아마도 이 사람은 자기도 어, 유산을 받기는 했지만 맏형이 두 배나 받은 것에 대해서 좀 불만이 있거나 또는 아, 급히 뭔가 많은 돈이 필요한 상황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 예수님은 그런데 그 요청을 거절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재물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아, 첫 번째 비유는 어떤 부자가 창고가 부족할 정도로 엄청난 대풍작을 얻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부자는요, 기존 창고보다 훨씬 큰 창고로 재건축을 했어요. 그리고는 수확한 그 엄청난 것들을 가득가득 그 창고에 채워 넣었죠. 아, 그리고는 이제 몇 년 동안 먹고 살 것이 넉넉하게 됐으니까 마음껏 인생을 즐길 수 있게 됐다면서 기뻐했다는 겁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약 그날 밤에 그의 영혼을 거두어 가시면 그 많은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십일 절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 그리고 두 번째 비유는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후에 까마귀와 백합화로 비유를 하셨습니다. 까마귀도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백합화도 하나님께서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를 안 돌보시겠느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리고는 더 이상 먹고 마시는 문제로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먹고 사는 문제도 하나님께서 더해 주실 것이다 라고 덧붙이셨죠. 저는 오늘 본문의 핵심은요, 삼십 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 여기서 예수님은 세상 백성들과 너희를 구별하셨습니다. 자, 구별의 근거가 뭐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아, 여기서 예수님께서 너희라고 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의미하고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아, 본문에서는 일 차적으로는 너희는 유대인들이고 세상 사람들은 이방인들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의 요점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처럼 탐심이나 염려를 품는 것은 이것은 가당치 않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세상 백성들은 창고를 가득 채우려는 데 관심이 많고 그 탐심으로 가득 차 있죠. 왜냐하면 창고가 가득 차면 자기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창고가 비어 있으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게 되겠죠. 창고가 비면 자기 인생이 곧 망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세상 백성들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스스로 자기 인생을 감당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탐심이나 염려를 품을 수밖에 없지만 너희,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들은 아버지가 하나님이신데 왜 세상 백성들처럼 탐심이나 염려를 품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는 사람은 탐심이나 염려를 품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영향권 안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쉬운 말로 하면 인생을 보장해주지 못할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인생을 책임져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자, 이제 이십일 절을 다시 봅시다. 이십일 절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자, 이 말씀을요, 흔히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라 이런 의미로 해석을 많이 합니다. 아마도 뒤이어서 삼십삼 절에 자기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는 것이 바로 하늘의 보물을 쌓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말씀과 연관지어서 해석하기 때문일 것 같아요. 자, 그런데요, 이십일 절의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둔 사람은 재물에 대해 부유한 사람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 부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해 부유한 사람은요.
하나님으로 부요한 사람이라는 뜻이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재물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라는 의미라기보다는요, 재물 대신에 하나님으로 부요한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헬라어 원문을 봐도 재물과 하나님을 대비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비유 속 부자는 어떻다는 겁니까? 재물은 넉넉히 쌓아둬서 재물로 부요한 사람이 됐지만 하나님을 추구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부요한 사람이 되지는 못했다는 거죠. 어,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았고 재물이 많으니까 하나님은 없어도 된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어, 큐티진 매일 성경에서는 이렇게 해설을 했어요. 한시적인 풍년을 여생을 대비한 보험으로 비축한 비유 속 부자를 세상 사람들은 성공한 인생이라 하겠지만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라 하십니다. 아, 네, 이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눈에는요, 비유 속 부자야말로 성공한 인생이고 정말 부러움의 대상이죠. 하지만 하나님 없는 부자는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철저히 실패한 사람입니다. 아, 반면에 비록 재물을 비축해두지는 못했을지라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실패한 인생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인생 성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나요? 자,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더 이상 탐심도 염려도 필요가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 여러분, 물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요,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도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셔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까마귀도 먹여주시고 백합화도 입혀주신다라고 하신 거죠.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더 신경 쓰시겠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 염려하느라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치 아버지 없는 고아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작아지면 그에 비례해서 염려는 점점 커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반대로 염려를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염려를 없애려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커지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을 키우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염려하지 않으려고 또 염려를 떨쳐버리려고 해도 이게 잘 안 되는 것을 대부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아, 염려는 그런 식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커져야 염려가 완전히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는 자기가, 자기가 고아가 아니라는 사실을 인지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요, 이 세상 어떤 아버지보다 강하시고 어떤 아버지보다 부요하시고 또 어떤 아버지보다 자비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아, 염려가 생길 때마다 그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고 바라보면 염려할 이유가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겁니다. 우리 아버지 때문에요. 아, 오늘 어, 매일 성경 해설란에서 저는 명언을 발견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에, 써 있더라고요. 말씀을 되새기는 것이 묵상이라면 문제를 곱씹는 것은 염려입니다. 자, 다시 아, 말씀을 되새기는 것이 묵상이라면 문제를 곱씹는 것은 염려입니다. 와, 정말 얼마나 탁월한 통찰인지 몰라요. 우리는 말씀을 묵상해야 할 사람들이지 아, 문제를 염려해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곱씹나요? 아니면 문제를 곱씹나요? 어, 말씀을 곱씹으면서 묵상할수록 염려는 점점 작아지다가 사라져버립니다. 그런데 반대로 문제를 계속 곱씹으면요, 그러면서 염려를 하면 말씀은 사라져버려요. 아, 이십이 절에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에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의 헬라어 원문을 찾아보니까 현재형 능동태 복수형이더라고요. 아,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염려는요, 우리가 지금 능동적으로 선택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염려할 것인가, 아, 염려하지 않을 것인가를 지금 능동적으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내가 염려해야 될 게 뭐지? 이런 마음으로 염려할 것들을 능동적으로 끄집어내서 찾아가지 말고요. 반대로 오늘은 내가 묵상해야 할 말씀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적극적으로 묵상할 말씀들을 능동적으로 찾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이 얼마나 셀 수 없이 많은지, 그 사랑이 얼마나 한이 없이 큰지를 생각하면서 아, 그의 생각이라고 하는 찬양을 우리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아니셨다면 우리는 어, 고아처럼 그렇게 염려하며 어, 고통 중에서 해결 방법을 알지 못해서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었을 텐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생각할 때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신데 아, 너희를 돌보지 않겠느냐 말씀해 주신 것을 우리 마음으로 어, 믿고 받아들입니다. 주님, 이제는 탐심과 염려로 삶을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우리 삶을 넉넉하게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때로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감정적으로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 감정을 믿지 않겠습니다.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겠습니다. 그 사실을 묵상하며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염려가 발붙여지지 못하도록 하시고, 그리고 탐심도 우리 안에서 다 몰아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나누며 어, 또 함께 즐거워하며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에, 오늘 어, 비록 내 눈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 할지라도 믿음의 눈을 떠서 언제나 주님을 향하여 어, 시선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기를 주님께 이 삶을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아, 첫 번째는 탐심과 염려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고 아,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온통 마음이 사로잡히기를 원합니다. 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요, 아, 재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특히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어려움을 호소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의 신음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특히 담길 교회에도 재물로 인해 고통 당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말씀처럼 채우시고 또 공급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한순간도 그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어, 오늘도 안심하면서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넉넉하게 하루를 살아가도록 합시다.